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오늘은 만수무강연구소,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일가의 건강을 책임지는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탈북을 하신 김형수, 지금은 북한 국제 NGO 네트워크인 징검다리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김형수 대표님을 모시고 김정은 일가의 비밀스러운 성생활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나오셔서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그 지금 국내에서는 만수무강연구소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연구소입니까?
북한 주민들마저도 지금 알고 있기는 만청산연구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그 비밀이 북한 내부적으로 비밀이다 보니까 북한 정부 차원에서도 북한 주민들마저도 그 알지 못하게 그렇게 이름을 붙였는데요.
음, 예. 음.
정확한 명칭은 만청산연구원이었습니다.
만청산.
예, 그러니까 그 무슨 뜻이냐면요.
음.
김일성의 만년장수, 김정일의 영원한 청춘, 예, 그런 의미였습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근데 지금은 김정은이가 있다 보니까 김정은을 위한 건강을 또 연구하는 거죠.
근데 다 죽었는데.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어떤 연구들이 진행이 된 겁니까?
네, 아마 상상을 초월하는 건데요.
예.
북한 제가 근무할 당시가 김일성이가 죽기 전후해서 북한 주민들이 가장 어려웠던 그 고난의 행군 시기, 예, 그때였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때 연구하는 게 뭐냐면 김일성과 김정일 자체가 그때도 이제 노화가 되기 시작했으니까 김일성은 많이 늙었었고 또 김정일은 또 김일성 죽고 나서도 이제는 60대 지나면서 노화가 막 촉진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오래 살겠냐.
예, 예. 음. 음.
특히 중요한 거는 그들이 먹는 음식을 어떻게 하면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만들 것인지, 예, 이런 연구들을 진행했는데요.
예. 예.
연구하는 여러 가지 분야가 많다 보니까 연구원에는 식물 보약학실이라고 하는 저희 연구실도 있었고요.
예. 음.
생물공학실도 있었고 또 식품공학실도 있었고요.
예.
예, 그 응용실 비롯해 여러 가지 이제 연구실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뭐 사회주의 북한 체제는 뭐 만민이 평등하다 뭐 그렇게 했는데 왜 이 김일성 일가들만 그렇게 특별한 대접을 받습니까?
<laughs>
그 뭐 백두 혈통이라고 하니까는 그 뭐 우리 돼지고기 뭐 소고기 뭐 혈통 A 뿔뿔 뭐 이런 거 같은 생각이 드는데 뭐 왜 이렇게 이 특별한 대접 받죠?
네. 우선 제가 연구소에 배치받으니까 그때 제가 김일성 종합대학 생물학부 졸업했어요, 제가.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연구소에 배치받았을 때 그때 당위원회에서 이제 이야기된 게 뭐냐면 다른 나라에도 그 나라 대통령을 위한 그런 이제 연구소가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영국에도 무슨 왕립연구소 뭐 이런 데는 또 그 나라의 이제 그 왕이라든가 뭐 이렇게 뭐 이런 이제 황당한 말들을 하기 때문에 북한 주민은 외부 세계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와, 예.
특히 우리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예, 예. 예.
그래 우리도 우리나라에서의 그 정말 영도자인 김일성과 김정일을 오래 살게 하는 연구를 하는 게 응당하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예.
근데 연구하는 게 북한 주민 다 알다시피 각 지역별로 이제 8, 9호 제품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김일성, 김정일이 먹는 그 음식을 관리하는 생산하는 그런 단위가 이름이 8호 제품, 9호 제품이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을 만들어내는 연구소인데요. 근데 북한 주민들 모르는 게 뭐냐면 북한 내에서 나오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좋다는 것들은 다 들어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 있는 외교관들이 그 자기가 나가 있는 나라에서 건강에 좋다는 것을 들여오지 않으면 충성심이 없는 걸로 돼요.
음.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다 좋은 것들 다 들어오는 거죠.
음.
그걸 가지고 저희들이 진짜 좋냐 하는 걸 확인하는 게 동물 실험하고 또 사람을 대상하는 인체 실험도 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좋다는 게 확인되면 식품 만드는 데다가 이제 해가지고 특수 또 식품 공장이 있습니다.
아.
평양에 428 특수신호공장이라고 영성 특수신호공장.
예.
그 공장에서 또 저희들이 또 이제 제품 만들어가지고 김일성, 김정일이 먹는 모든 하루 세끼 음식은 그대로 이제 건강에 좋은 약품화되는 걸 먹는 거죠.
음. 아니 그러면 저기 북한 주민들은 지금 다 굶어 죽고 있고 뭐 고난의 행군 때 300만 명이 굶어 죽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굶어 죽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부자들은 그렇게 좋은 것만 전 세계에서 다 좋은 것만 수입해가지고 처먹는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안타까운 게 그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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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 주민들마저도 그게 나쁘다는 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건 영도자니까 먹을 수밖에 없지 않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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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간부들 자체도 또 김정일도 응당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게 한국와 보니까 이건 정말 북한이 말하는 그 평등한 사회라는 게 거짓이었구나.
예, 음, 예,
예, 그런 걸 알게 됐는데요. 사실 빨리 북한 주민들마저도 그렇고 이 북한 사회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불평등한 사회라는 것을 이제 알 때가 됐다고 생각됩니다.
예. 오늘 이 방송은 이제 북한에 계신 분들께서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게 북한 쪽에 계시는 분들은 오늘 이 방송을 많이 다운받아서 이제 북한 쪽에 좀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이런 비밀들이 국민들한테 유출이 안 되고 지켜질 수가 있습니까?
일단 북한에 가게 되면 이제 그런 특수한 연구소에는 제가 입직을 딱 하는 순간에 서약서가 있습니다.
예.
용지가. 그걸 이제 딱 내미는 거예요. 그래 그 서약서에는 뭐 있냐면 일체 그 연구소에서 진행되는 모든 비밀 내용들을 절대로 가족한테도 말하지 말라는 그런 서약서입니다.
예. 음,
서약서에 서약 도장 찍는데 찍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일체 연구소에서 진행되는 자기 한 연구 내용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일체 진짜 사소한 지역 우리 회사 같은 연구실 안에 누구 있다는 것마저도 가족이 말하면 안 돼요.
예, 예,
이렇게 비밀을 지키라는 서약서를 써야 되는데 제가 연구소 입직했을 때 같은 연구실에 있던 류중삼이라고 평양의학대 교수하다가 오신 분이었는데 그분은 제가 들어가서 그래서 바로 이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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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는 평양의학대학 그 교수하면서 자기하고 같이 일하던 그 교수들한테 자기가 현재 연구원에서 일하고 있는 그 연구들을 뭐 한다는 걸 이야기한 거예요.
예, 예, 음,
그 이유 때문에 그 친구가 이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는데요. 그때 그 친구 끌려가면서 그 부인하고 애들 둘까지 다 끌려갔습니다.
예, 예,
그때 그 끌려가는 날도 제가 동원됐었는데 월향동, 모란봉구역 월향동에 집이 있었어요. 근데 그 부인은 또 인민반장을 했고요.
예, 예, 예,
그날 저희들이 이제 그 추방 가는 날, 그러니까 이제 끌려가는 날에 트럭에다가 이제 짐을 싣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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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물자동차에 짐 싣는데 그때 짐 실으면서 보니까 그 부인은 완전히 쇼크돼가지고 완전 쓰러져 있었고요. 그리고 애들은 막 울고불고 하는 게 지금도 눈이 막 삼삼하거든요.
예,
이렇게 실제 북한에서는 그런 내부 비밀이 나가게 되면 온 가족을 다 그렇게 이제 정치범으로 이제 확인하기 때문에 정말 저도 연구소 다닐 때 항상 걱정되는 게 내가 비밀을 누설할까봐 집에 갈 때도 연구소에 쓰던 모든 이런 사업 노트라든가 이런 것들 다 두두고 나가곤 했거든요.
예, 음,
그리고 또 이제 집에 가서도 일체 집사람한테마저도 내가 뭘 연구하는지 또 그 다음엔 우리 연구 사람들 누구 있는지 일체 모든 걸 다 일체 말을 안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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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대신에 그리고요, 그렇다는 이유로 그 다른 일반 연구소보다도 월급을 말이에요.
음,
월급을 거의 한 30% 정도는 더 많이 받습니다.
음, 더 줘.
그걸 북한 말로 뭐라 했냐면 호의 가급금.
예,
그러니까 호의 가급금이라는 게 호의라는 건 김일성, 김정일을 지키는 그런 데 이유로 해서 주는 건데 가급금이라는 게 그래서 더 주는 거다 해가지고 일반 연구소 연구사보다도 30% 월급이 더 많은 이유가 그 서약 비밀을 지켰다는 이유로 예, 그런 돈도 받긴 했죠.
예, 예, 음, 예, 예, 음, 예. 그러면은 그 혹시 저 제일 궁금한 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사람들은 뭐 밤에 뭐 아 저 기쁨조 불러다 놓고 밤새도록 재밌게 놀고 뭐 그런다는데 그 어떻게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부분 있습니까?
아, 일단 저희들 연구할 때 말입니다. 이제 건강하게 오래 사는 연구, 그게 원래 문제였었는데, 우선 김일성 같은 경우는, 우선 동맥경화라든가 심근경색도 있었지만은, 또 신장도 꽤 나빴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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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에 대한 연구를 좀 했었고, 또 김정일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목 후두가 나빠가지고, 후두 관련 동맥경화 이런 연구를 했었는데, 그 연구 말고도 별도로 뭐 떨어진다면, 사람이 오래 살려면 성기능이 좋아야 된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나이 먹도록 성기능이 좋아야만 오래 산다.
아, 예,
이런 게 전달되면서 전문적으로 그걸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나이 먹어도 부인한테 잘 갈 수 있다는 그런 약재를 수입해 들어왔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동물 실험도 했고, 그 다음에 인체 실험을 하는데요.
음.
인체 실험은 평양 고급도 학교 가게 되면 사람도 이제 실험하려면 김일성, 김정일처럼 뚱뚱한 사람을 이제 실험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는 일반인들은 그런 뚱뚱한 사람 별반 없습니다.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북한의 고위층들 중에 김일성 고급당 학교라고 평양에 있어요.
예.
그건 당 간부 중에서 거의 좀 간부들이거든요.
예.
그 특설반은 6개월짜리인데 그 특설반 간부들 대상해 가지고 그 약을 쓰는 겁니다.
음.
근데 그때 약 쓰는 것도 그 약이 나이 많은 사람이 쓰게 되면, 그러면 그전 같으면 한 달에 한두 번밖에 노친 곁에 못 가던 건데 그 약을 쓰게 되면 뭐 일주일에 막 더 갈 수 있게끔 그 했던 연구들 가지가 우리가 했던 중에 사자 있잖아요.
예. 음.
사자.
예, 예, 예.
사자 수컷 생식기 그 캡슐로 된 약재도 들어왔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북개구리라고 있습니다. 북개구리, 그 개구리의 암컷의 난간, 그 북한말로 하마유라고 했는데요.
예. 예.
그 하마유도 이제 제품 만들어 가지고 또 등장했고, 그다음에 북한에서는 또 이제 물개 같은 게 이제 잡히면 수컷의 그 수컷 종자의 그 이제 생식기 같은 것도 일체 다른 사람 먹으면 안 돼요.
예, 예. 예. 아, 예, 예.
딱 김부자한테 다 이제 반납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성기능 좋다고 하는 이런 것들은 다 들어와 연구했고, 그 실험 대상은 고위 간부들 고급당 학교에서 했고 이렇게 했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김부자들은 오래 살고 싶어가지고 엄청나게 그런 데 관심이 많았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북한에 있을 때 잘 몰랐다가 한국 와 보니까 김정일이가 저렇게 여자가 많았던 이유가 그런 연구 많이 하다 보니까 아마 참지 못했겠죠.
예. 음.
밤늦게까지 <laughs> 그렇게 추잡하게 그런 생활을 해가지고 북한 주민들도 아셔야 될 게 김정일의 그 첩이 얼마나 많았었고, 김정은도 그 첩 중에 하나였던 째포 출신 무용수 고영희의 그 둘째 아들, 정말 사생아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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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러면 저 김정은이가 이 본 마누라한테서 나온 게 아니고 첩의 첩의 자식이구만요.
네. 아니죠. <laughs> 첩의 자식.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북한 주민들은 지금 잘 아직도 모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참 그때 우리가 연구했던 것이 자 김정은이가 그렇게 용기를 내가지고 아마 저런 종자도 만들어냈구나 이런 생각하니까 참 저도 죄진감 납니다.
예. 아, 아. 예, 그러면 지금 김정은이 건강 상태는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예, 저는 이런 생각 드는데요. 제가 한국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대학교에 가서 북한에 대한 강의를 하다 보면 대학생들이 많은 질문 속에 뭘 물어보냐면, 선생님은 북한에 있을 때 김부자의 건강을 좀 연구하셨으니까 아실 텐데 왜 김일성과 특히 김정일 같은 거는 70살밖에 못 살고 죽었냐, 또 김정은은 얼마나 살 것이냐 물어봅니다.
음, 음, 예, 예, 예,
가장 중요한 것이 연구는 정말 북한에서는 아낌없이 일반 주민은 굶어 죽더라도 엄청난 위안을 들여가지고 사다가 김정일과 김일성이 건강 관련된 연구도 많이 했고 했지만은 그런 음식을 아무리 대접하고 싶어도 이 사람들 자체가 그걸 잘 먹질 못해요.
음, 음, 예, 예, 음,
왜냐하면 김정일 같은 경우는 항상 불안한 거죠.
음, 음,
항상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폭식을 하고 술을 많이 마시고 양주도 그저 막 어떨 때 컵으로 막 양주는 40% 아닙니까?
예. 그 뭐 또 줄담배 피우고요.
줄담배 피우고 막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라는 게 사람한테 아주 나쁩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오래 살고 싶어도 오래 살 수가 없는 건데 지금 김정은 같은 경우는 그렇죠.
예,
지금 김일성 때는 김정은만한 그런 나이에 있을 때가 광복됐을 때 개성 광장에서 연설할 때가 그렇게 그 나이 되는데 보게 되면 그때는 호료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김일성은 그래도 쭉 해가지고 80대까지 살았어요.
음,
김정일은 또 어떻게 되냐면 대학을 졸업하고 중앙당 들어가면서 바로 70년대부터는 살쪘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살찐 것이 오래 못 가다 보니까 혈관이 다 이제 기름때가 앉잖아요.
예,
콜레스테롤이 앉다 보니까 결국 거기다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빨리 죽었는데 오히려 김정은은 더 빨리 살찐 거예요, 지금.
음,
그러니까 지금 어릴 때부터 지금 김일성이 흉내를 내보려니까 인공적으로 살을 쪘지 않습니까?
예,
지금 그 공식적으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 한 130kg라고 하는데 130kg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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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짐승이죠, 사실은 저 키에. 근데 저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한다면 오래 살 수가 없어요, 사실은.
거기다가 지금 계속 미국에서 뭐 김정은이 참수부대 보낸다고 하니까 잠도 못 자고 계속 여기저기 이렇게 이동하면서 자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스트레스 받죠. 네. 네, 그래 일단 저는 지금 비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밖에 없고 항상 걱정 속에 살다 보니까 지금 상태라 한다면 제 수명 살지 못하면 뻔한 건데 저는 그 수명이 다 할 때까지 살기보다는 오히려 지금같이 정치를 했다가는 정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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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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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 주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죠. 반드시 이제 북한 주민들의 심판대에 오를 수밖에 없는데 저는 김정일의 수명을 논할 것이 아니라 핵개발을 하지 않은 또 핵개발에 미친 김정은이가 바로 이제 정신 못 차리게 되면 오히려 더 짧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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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김정은한테 충고하고 싶은 거는 좀 니콜라 차우셰스쿠라든가 그 다음엔 사담 후세인 같은 그들의 그 마지막에 죽는 운명의 순간을 자꾸 좀 보길 바랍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면 자기도 정신 차려가지고 북한 주민들한테 정말 지금 노예 왕국에서 그 왕 같은 그런 더러운 독재 생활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음, 예, 그러면 지금 <clears throat> 한국 정부가 계속 대북 지원을 강화를 하려고 하는데 이 대북 지원에 대해서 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안타까운 게 북한 주민들이 힘들어하는 거 봤을 때는 지원이 타당하다 생각되지만은 제가 2009년도에 탈북하면서 그 전까지 느꼈던 바로는 그 모든 지원들이 실제 북한 주민들한테 공짜로 주라고 대한민국 정부에서 또 민간단체에서 엄청나게 준 건데 북한 당국은 그걸 대한민국에서 줬다는 걸 말도 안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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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뻥끗도 안 하고 오히려 그 준 쌀들은 간부들만 배급으로 나눠 먹고 군부대만 들어가서 군부대도 들어가면 제가 알던 군부대 그 경리과장이라는 사람은 그 쌀을 대한민국 쌀을 내다 팔아가지고 옥수수로 바꿔가지고 그량만큼 군인한테 먹이고 나머지 그 이득 나는 돈 가지고는 위에서 내려오는 간부들한테 술을 싸고 고기를 싸가지고 대접하고 이렇게 우리가 지금 지원하는 건 몽땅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간부들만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그리고 결핵 환자가 많아가지고 결핵 환자들한테 치료하는 약을 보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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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북한에 있을 때인데요. 그 약을 도수약이라고 해가지고 6개월분 한 주기 약이 그 당시 2009년도에 시장에서 20만 원 정도면 샀습니다.
예. 예.
근데 일반 주민들이 생활비가 한 달에 로임이 3천 원도 안 되는데 어떻게 20만 원짜리 삽니까?
예. 예.
대한민국은 공짜로 환자 치료라고 준 거를 간부들이 빼내가지고 그 시장에 팔아가지고 자기 주머니 채운 거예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게 대북 지원을 북한 주민을 위해서 우리가 인도주의적으로 하는데 그걸 북한 당국은 간부들끼리 나눠먹고 일반 서민한테 가지 않다 보니까 결국 병났던 결핵 환자들 지금도 점점 많아지는 이유가 이렇게 팔다 보니까 사실 환자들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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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돈이 생기면 썼다가 도중에 못 쓰고 나면 오히려 병 내성이 커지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에 말하는 대북 지원 이 방식대로는 절대로 북한 주민을 돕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북한 정부를 확보해주고 북한 간부들의 배만 불러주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 지원된 것들이 직접 북한 주민 개개인한테 직접 전달되기 전까지는 이런 지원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음. 예. 음. 예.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clears throat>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제 이번 연설 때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북한의 인권 상황에 대해서도 아주 강력하게 비판을 하셨는데, 자, 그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의 이제 정부의 이제 관리들에게 자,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저는 항상 우리 한미동맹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까지 국가안보가 지켜왔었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정말 10위권 안에 드는 경제강국이고 무역도 6위권 안에 드는 이런 강력한 나라가 된 데는 정말 한미동맹과 우리 미국과의 정말 끈끈한 유대 속에 됐다고 생각됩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근데 이렇게 북한은 지금 그동안에 정말 북한 주민들한테 쌀밥도 제대로 못 먹이는 수준밖에 안 되는 가장 가난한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한 한미동맹 속에서만이 우리 안보가 지켜지고 또 북한 인권도 앞으로 이제 더 이제 개선된다고 보는데요.
음,
저는 감사한 것이 그래도 북한 인권 때문에 세상에서 제일 처음 2004년도에 미국에서 이렇게 북한 인권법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제가 북한에서 라디오 들으면서 그때 느낀 게, 야, 미국에서 북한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 1년에 수천만 달러를 지급해가지고 정말 탈북자들 도와주고 정착하는 탈북자들을 위해서 또 아낌없이 그런 걸 많이 들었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이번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또 다시 이번에 한국에 와서 국회에서 연설하시면서 북한 인권을 너무도 조목조목하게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 보고 참 미국이야말로 우리하고 함께 갈 영원한 동맹자고 북한의 인권도 미국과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정말 잘 합심해가지고 전 세계 북한 인권 관심 두는 각종 정부 단체라든가 NGO 단체들 개인들하고도 합심해가지고 정말 활발하게 활동한다면 북한 주민들도 과연 인권이 뭔지 모르던 북한 주민들마저도 이제 인권을 알게 되면 그때 가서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도 전 세계적으로 북한이 불쌍한 그 인권이 해방되는 날에는 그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음, 예, 음, 음,
북한 인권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평화 통일을 이어주는 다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북한 주민들이 인권만 개선되면 그들은 벌써 기본권이 유지되기 때문에 세계를 알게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러면 북한 정부의 비도덕성 그리고 현대판 북한은 사회주의가 아닌 노예 왕국임을 알게 됩니다.
예,
그러면 북한 내부에서의 강렬한 이제 북한 붕괴를 위한 투쟁이 일어나게 되고요.
예, 예,
그러면 남북 간 전쟁이 필요 없습니다.
음, 예,
스스로 허물어지게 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정말 그 트럼프 대통령의 인권 연설, 참 그 연설에 많은 부분이 할당됐지 않습니까?
예,
한 거의 25분 동안은 전체 연설 중에 한 60, 70%는 아마 북한 인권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인권에 대한 그 중요한 메시지가 북한 주민들한테도 전달되고 또 우리 정부도 그에 호응해가지고 전 세계가 북한 인권에 관심도 가지고 정말 북한 주민들을 옥죄고 있는 김정은과 그 패당들한테 오히려 우리가 북한 인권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더 목을 그러지 가지고요.
예, 예, 음, 예.
그들이 붕괴를 빨리 촉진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 김형수 징검다리 공동대표님, 북한 국제 NGO 네트워크 징검다리 김형수 공동대표님께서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저 징검다리라는 단체가 북한 인권 국제 NGO 네트워크라고 하셨는데, 요거는 어떤 단체입니까?
네.
마지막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징검다리 단체는 북한 탈북자들이 직접 북한에서 인권유린 당했던 고문과 학대와 처형에서 벗어나가지고 드디어 대한민국과 영국, 미국을 비롯해가지고 전 세계 지금 거주해 살고 있는 탈북자들의 단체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대한민국에도 지부가 있어가지고 제가 대한민국 대표고요. 그리고 유럽에도 영국에 지금 또 유럽 지부가 있습니다.
음, 예,
거기 공동대표 하시는 박지연 공동대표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정말 북미주, 남미주, 그리고 오스트랄리아, 호주죠.
예, 음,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우리 탈북자 지부에서 대표들 나서 가지고 국제 북한 관련된 그러니까 인권단체들하고 협의해가지고 앞으로 전 세계가 과연 북한의 인권이 얼마나 열악한지 알게 해가지고 정말 북한에 대한 전 세계적인 인권 압박을 좀 강하게 하자는 목적에서 이 단체가 설립됐고요.
예, 예. 아,
이번에 9월 달에 영국에서 저희들이 이제 그 발대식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올해 제가 그 단체 관련돼 가지고 영국 국회에 가서 제가 연설도 했는데요.
아, 예, 예.
예, 앞으로 정말 기대해 주십시오. 북한 주민들한테 통일되면 저희들이 정말 떳떳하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인권 활동을 열심히 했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정말 활발하게 활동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보신 미국에 계신 우리 정부 관리분들은 징검다리 요 많이 후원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신 우리 미국에 계신 교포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좀 번역하셔가지고 미국의 뭐 CIA나 미국의 관리, 외무부 관리분들한테 이런 내용을 많이 전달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한국에서 한국말을 백날 해도 이게 미국에 전달되려면은 우리 교포분들께서 다 번역하고 통역해가지고 또 그 미국에다가 실상을 알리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컨텐츠를 이렇게 만들 테니까 그런 통번역이나 그런 확대, 미국 쪽 정부 기관에다가 확대하는 거는 여러 재미교포분들께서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